나는 치마 입고 왔는데 엄마 본다고.
나 치마까지 입으면.
나 화장도 했잖아. 엄마 본다고.
나도 화장했어.
아직 아닌가벼. 나 서울에서부터 벚꽃 보러 왔는데. 자, 홍매화는 피어있길 기도해봅니다.
성매화는 좀 빨리 필걸?
땡땡이. 냐냐냐냐냐. 안녕. 안녕. 요새는 불상을 되게 귀엽게 만들더라.
야, 너가 동영상이야?
아,
어?
동영상으로 찍었어? 사진으로 찍어줘.
규모도 규모지만 또 건물과 건물
불문. 비 온다. 진짜 크다.
향이 난다.
엄청 향기로워. 아. 근데 꽃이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보여.
우와, 멋지다.
오, 멋지다.
밤 돼서 불 켜니까 더 멋진데?
오.
너무 늦게 왔나 했더니. 화엄사보다 멋지다, 엄마. <laughs> 그치?
응. 야, 근데 문고리가 잠겼는데?
닫았나?
끝났어요.
어?
여기 4시 끝이에요.
아, 진짜요?
입장이 4시.
아쉽다. 내일 다시 올게요. 갑시다. 화개장터로.
그러게 여긴 더 폈어. 좀 더 밑이라서 그런가?
어.
엄마! <laughs> 멋지다.
멋지다.
엄마 쭉 가면은 식당 나와. 있을 것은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다 왔는데.
화개장터. 여기요.
그러려니 하고 먹지.
온 김에 쌍계사도 보고 갈까? 내일 다른 데 갈까?
그러자. 우와, 에리나, 너 꽉은 아니네.
그러네, 여기는 만개야. 어떻게 같은 줄기인데 이럴 수가 있어?
아, 여기 또 따뜻한 것 같다. 와우.
아니, 어쨌든 너무 어리니까 그게 뭐 얼마나. 좀 이래? 진짜 가로등도 없네. 꼴짜기 중에 꼴짜기네.
꼴짝이 중에 꼴짝.
<laughs> 원했잖아. <laughs> 그래서 내가 시골집 구한 거야. <laughs> 여기가 침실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노바리. 귀엽지 않아? 여기 있어. 엄마!
어?
우리 옛날에 이거 CD 보관함 이거 똑같은 거 있었는데 집에.
어, 어, 어.
그치?
야, 이렇게 석가래가 있는 집 말이야.
그래! 그래서 내가 이런 집을 구한 거야, 엄마. 노래를 틀어주세요. 그대를 사랑했지만 수선화도 꺾어놨어. 오.
엄마, 우리 이거 마셔볼까?
바라볼 수 있는
방과 때 뭐 하고 싶니? 뭐 이렇게 물어봤더니.
응?
돈 있으면 하시는 거죠, 고객님.
아니. 아깝지? 산책도 못하고.
아, 저 뒤쪽으로 산책길이 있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종료합니다. 잘 찾아와슈.
이 정도쯤은 아무것도 아닌데요?
어, 고양이 있어. 아이고, 귀여워. 네 마리나 있어. 어, 다섯 마리나 있어.
오! 일가족인가 봐.
안녕. 안녕. <laughs> 뭐야. 염소 같네, 얘.
야, 여기 또 있어.
이쁘네. 이쁘네. 어구. 멋지다.
어, 얘가 아, 무스카리.
말죽가리. 동화책 같다. 응. 섬진이구나.
우추. 콩꽃이겠네. 검정꽃 보신다.
아, 매화가 져서 좀 아쉽다.
바람이.
해림농원?
해림농원이라고 하는데 거기 야외 찻자리가 기가 막힌 데가 안 돼요.
야외 찻자리가 있어요. 모노레일 타고 위로 올라가요.
오늘은
예약제여가지고.
지금 산불 때문에.
예약제인데다가 그분이 지금 산불 끌어가셨어요.
때가 아닌데?
아닌데 대체가 나왔대요.
FF 나왔다고 하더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그거 가지러 가는 거예요.
꽃이 살짝 지나서 약간 향이 조금 떨어져서 두 개 넣을게요. 이제 차의 등급이 있거든요.
네.
우전, 세작, 중작, 대작이 있는데 얘는 이제 그 세작이라는 등급으로 만든 차예요.
자기장.
네.
꽤 오래됐죠?
있어요.
네.
아, 그래야죠.
아, 그런가?
그럼 앞에 첫 번째 다식으로 준비해드린 거는 콩죽입니다. 서리태로 만든 콩죽이에요. 콩은 항상 옆 사이드에 소금을 내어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차가 차에 다식이 되는 개념으로 드렸거든요.
네.
작은 잔을 드시고 큰 잔의 걸 드시면 되는데 작은 잔의 걸 드시고 뼈 앞쪽에 한 10초 정도 놀리면서 드셔보세요.
한복 만들기 뭐 이런 거, 한복 저고리 하는.
우리 시대는 그 가사가 있었어.
오, 동백이 들어갔다. 가사 선생님한테 혼났어요.
복잡한 산미, 단순한 산미 아니고.
근데
다 여기서 재배하신 거예요?
네, 저건 제가 만든 거.
지난번에 줬던 거 다 마셨어? 집에 그냥 있지.
달달한 걸 내려고 그러다가 걱정이 돼서 다시 막 급작스럽게 바꿔서.
아니, 잘했어요.
네. 있어요.
이거 색깔도 예뻐.
네.
그렇죠?
그래서 이쪽 지역은 녹차도 드시는 녹차도 유명하지만 그리고 앞에 보시는 매화가 있어서 매실도 유명하고요.
이게 맛있는다.
맛있다.
난 이게 제일 맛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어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다.
감사합니다.
끝나는 줄 알고 딴짓했네.
<laughs>
사진 찍고 갈까?
뒤에 살구꽃.
와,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엄마, 근데 하늘이 왜 갑자기 이렇게 청명해?
그러니까.
향기 없는 꽃이.
김인서 같은 거 사왔다.
신기하게 생겼어.
느낌이에요.
하나, 둘, 셋 하면 짠 하실게요. 하나, 둘, 셋, 짠.